있는 분하고 힘차게 인사해 볼까요? 예수님이 당신의 영원한 친구입니다. 한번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시작. 예수님이 당신의 영원한 친구입니다. 아멘. 우리 온풍기를 좀 꺼주시겠습니까? 많이 더운데 부탁드립니다. 불의의 재물로 친구를 사귀라. 자본주의 세계를 살아가는 데 있어서 돈이란 것은 너무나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돈을 벌기에 혈안이 되어 있는데요. 사람들로 하여금 아침부터 일어나서 밤늦게까지 달리고 또 달리게 하는 힘이 무엇이겠습니까? 단연 돈일 것입니다. 돈을 벌기 위해서 또 직장에 나가서 하루 종일 파김치가 되도록 사람들은 일을 합니다. 요즘 대한민국의 20, 30대가 영끌에서 영혼을 끌어모아서 부동산을 사고 주식에 투자한다고 하죠. 다 돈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사람들을 미치게 만들고 사람들을 달리게 만들고 주식과 부동산에 영혼을 끌어게 만드는 힘, 그것이 돈이기 때문에, 돈이 너무나 중요하기 때문에 여기에 신앙이 또 너무 필요하다는 것도 주지의 사실이죠. 성경에서 하나님이란 단어 다음으로 가장 많이 쓰이는 용어가 바로 이 재물, 재정에 대한 관련한 용어들입니다. 하나님이 14,000번인가 나오고 이 재물, 재정에 대한 이런 관련된 용어들이 2,000번이 나온대요. 그래서 성경에서도 그만큼 재물에 대해서, 돈에 대해서 중요하게 다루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이 세상 불의의 재물인 돈을 어떻게 사용할 것인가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교훈하는 장면인데요. 불의의 재물이란 표현은 부정한 방법으로 돈 번 돈이라기보다도 하늘에 쌓은 천국의 보화에 대비되는 개념으로서 이 세상의 재물이란 뜻으로서 불의의 재물이라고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 불의의 재물로 친구를 사귀라고 하는데요. 여기서 9절에 보면 불의의 재물로 친구를 사귀라고 하죠. 이 불의의 재물은, 아니 이 재물, 여기서 친구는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하는데, 주님을 위해서 주님의 뜻 가운데 재물을 사용할 때 그렇게 예수님과 친구를 사귐으로써 너희가 정말 재물이 없어질 때 그분께서 너희를 영주할 처소로 영접할 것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재정이, 돈이 구원의 조건은 아니지만, 그런데 재정을 어떻게 사용하는가를 보면 그 사람이 주님과 관계가 어떠한가를 사실 가장 잘 알 수 있는 방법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회개에 합당한 열매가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재정인데요. 그러면서 오늘 예수님께서 불의한 청지기 비유를 사용하고 있는데요. 오늘 본문에 보면 한 청지기가 있어서 주인의 소유를 허비하니까 2절에 보면 주인이 그를 불러다가 이제 그의 잘못을 책망하면서 내가 너를 해고할 것이다 하니까 그 청지기가 3, 4절에 보면 어떻게 했나요? 아, 내가 이제 먹고 살 길이 막막하구나. 그래서 그러면 내가 이렇게 하면 사람들이 나를, 내가 이 청지기직에서 해고당한 다음에 사람들이 나를 친구로 영접할 거라고 얘기하면서 5절부터 7절에 보면 어떻게 하나요? 빚진 사람들을 불러다가 기름 100마리인 사람은 50으로 50마리라고 고치라고 하고, 밀이 100석인 사람은 80이라고 고쳐 쓰게 함으로써, 그러니까 주인 모르게 주인의 채권을 경감시켜 준 거죠. 그래서 자기가 어려울 때 잘리고 나면 이 사람들에게 찾아가서 신세를 질 거라고, 이들의 도움을 받을 거라고 이렇게 요량하고, 그런 일을 했습니다. 사실 이 불의한 청지기는 평소에는 주인의 <laughs> 소유를 갖다가 낭비하다가 또 그것 때문에 잘리게 되니까 어떻게 해요? 그 주인의, 자기가 청지기 때 빌려준 그 채무자들을 향해서 그들의 채무를 경감시켜 줌으로써 오히려 채무자들을 자기의 친구로 만들고 있습니다. 참 정말 주인의 돈을 가지고 마음대로 사용하지만, 그러나 어쨌든 간에 주인 편에서 보면 주인이 이 사실을 나중에 알았을 때, 야, 이 사람이 정말 자기 인생을 위해서, 자기 앞가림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재물을 사용했구나 하는 면에서는 칭찬을 했다고 하죠. 물론 주인의 것을 낭비했지만, 그러나 자기 앞가림을 하는 데 있어서는 되게 지혜로운 방법이었죠. 그래서 예수님이 비유를 말씀하시면서 이렇게 얘기하죠. 8절에 이 세대의 아들들이 자기 시대에 있어서는 빛의 아들보다 더 지혜롭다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이 재물을 이용하고 재물을 사용하는 데 있어서는 이 세상 사람들이 우리 그리스도인보다도 훨씬 더 지혜가 많다는 거죠. 사실 이 세상을 가보면 사람들이 돈을 벌기 위해서 얼마나 머리를 많이 쓰는지, 정말 우리가 생각하지 않은 곳에 수많은 일들이 벌어진 것을 보고 있습니다. 제가 지인을 통해서 들은 건데, 우리 주유소에서 카드를 많이 쓰잖아요. 카드를 많이 쓰는데 보통 이제 일반적으로 카드를 쓸 때 은행에서 들어오는 돈이 들어오는 게 한 매 3, 4일 걸린다고 들었는데, 예를 들면 식당에 가서 식사를 하고 나면 10,000원을 결제하면 그 10,000원이 며칠 뒤에 은행에서 오는데, 주유소에서는 그렇게 이제 주유 대금을 결제하고 나면 그 돈이 10일, 2주 정도 뒤에 들어온답니다. 은행에서. 근데 여러분 사업을 하시는 분들에게는 정말 현금 회전이 너무 중요하거든요. 그럼 이 기간 동안에 현금을 빌려주는 회사가 있대요. 현금을 빌려주는 회사가 있는데, 근데 그 수수료가 굉장히 세답니다. 근데도 이제 이 현금 회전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 돈을 갖다 쓰는 거예요. 근데 이런 대부회사에다가 현금을 1억을 맡기면 한 달에 이자를 150만 원을 준답니다. 그러니까 일반 시중의 은행하고는 비교할 수도 없는 거죠. 이게 정상적인 방법은 아니지만, 예를 들면 그 건설회사 이런 데도 너무 현금 회전이 필요한데, 이런 데다가 자기가 아는 사람 루트를 통해서 건설회사 1억을 맡기면 이자를 250만 원 준답니다. 그러니까 2억이면 500만 원이 매달 들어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만한 장사가 없어요. 원금만 보장이 된다면.
그래서 아는 사람들은 그런 곳에 돈을 맡겨서 돈을 번다고 하는데요. 저는 귀인에게 그 말을 들으면서 어떤 생각을 하냐면, 야, 사람들이 돈이 벌리는 곳, 돈의 흐름이 있는 곳을 어떻게 저렇게 알아가지고 저렇게 수익을 창출하는지. 그 주유소에 현금 회전이 필요하니까 거기다 돈을 빌려주는 회사가 있고 수수료를 챙겨 먹는 회사가 있고 또 거기에 또 돈을 빌려줘서 그 대부회사에 돈을 빌려서 이자를 챙겨 먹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정말 비상하게 머리가 돌아가죠. 예수님은 세상 사람들이 이렇게 비상한 지혜로 돈을 벌고 돈을 이용한다고 말하면서 그런 사람들의 지혜를 배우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그 세상 사람들처럼 나쁜 방법으로 뭐 하는 것은 아니지만 우리에게도 지혜가 필요하죠. 예수님도 비둘기처럼 순결하지만 뱀처럼 지혜로우라고 했잖아요. 그러면서 오늘 그 지혜로운 방법으로 무엇을 소개하냐면 오늘 불의한 청지기를 얘기하면서 불의한 청지기가 주인의 채무를 갖다가 자기가 경감시켜주면서 이 채무자들을 친구로 만들었던 그것을 이야기하면서 불의의 재물로 친구를 사귀라고 말합니다. 불의의 재물로 예수님을 사귀라고 하죠. 여러분, 재물로 예수님을 사귄다는 의미가 무엇일까요? 성경에서 대표적인 이런 사건이 있다면, 불의의 재물로 친구를 사귄 사람이 있다면 여러분 삭개오일 것입니다. 누가복음 19장 1절에서 10절에 보면 세리장인 삭개오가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서 뽕나무에 올라갔을 때 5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내려와라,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하야겠다 하니까 삭개오가 너무 기쁨에 차서 8절에 뭐라고 얘기하냐면 즉시 주님 보시옵소서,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사오며 만일 누구의 것을 속여 빼앗은 일이 있으면 네 갑절이나 갚겠나이다. 삭개오가 예수님을 만나니까 즉시 무엇을 선포했냐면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겠습니다. 이렇게 얘기하고 내가 만약에 남의 것을 빼앗은 일이 있으면 네 갑절로 네 배로 갚겠다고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으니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이로다. 즉시 예수님께서 구원을 선포하셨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냐는 것은 돈이 구원의 조건은 아니지만 돈을 주님의 뜻대로 사용하는 것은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보이는 중요한 징표라는 것이죠. 여러분, 세상을 생각해 보세요. 이 세상에서 돈이 그렇게 중요한데 얼마나 돈을 중요시해요. 돈이 그렇게 소중한데 그렇게 중요한 돈을 주님의 뜻대로 사용하는 것이야말로 여러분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는 지표 아니겠습니까? 그렇게 사람들이 소중하게 여기는 거니까. 여러분, 마가복음 10장에 보면 부자 청년 이야기가 나오잖아요. 부자 청년이 영생을 갈구했지만 어떻게 되었나요? 너무나 영생을 갈구했지만, 부자 청년이 너무나 영생을 갈구했지만 예수님께서 네 소유를 팔아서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고 하니까 22절에 그 사람이 재물이 많은 고로 슬픔 기색을 띠고 근심하며 갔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는 영생을 갈구했지만 그러나 재물을 팔아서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는 주님의 도전 앞에서 영생을 포기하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뭐라고 했어요? 낙타가 바늘귀로 나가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쉬우니라. 정말 힘들다고. 여러분, 부자라고 천국 못 가는 법은 없지만 그 돈이 갖는 힘 때문에 그렇게 영적인 세계에 들어오기가 힘들다고 주님께서 비유로 말씀하셨습니다. 그만큼 돈이 가지는 어마어마한 힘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직 그 뒤에 보면 이렇게 얘기해요. 누가 구원을 얻을 수 있습니까? 그러니까 27절에 사람으로는 할 수 없지만 하나님으로는 할 수도 있다고. 그러니까 이 어마어마한 돈의 권세를 오직 성령 하나님만이 제어할 수 있는데요. 그래서 우리의 그 돈에 매인 마음을 회개해서 하나님의 구원으로 이끌어 주시죠. 오늘 삭개오는 불의의 재물로 영생을 주시는 친구인 예수님을 사귄 대표적인 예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부자 청년은 불의의 재물에 매여서 구원을 놓친 대표적인 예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세상에서 인간관계에 있어서 그 관계를 규정해 주는 것 중에 하나가 보면 돈을 어떻게 쓰는가 보면 답이 나와요. 여러분, 옛날에 그 개그 콘서트에서 했던 그 코너를 혹시 보신 분이 있나요? 옛날에 개그 콘서트 그런 게 있었습니다. 축의금에 대한 내용이었는데 그냥 인사치레만 하는 사이, 알고 정도 사이면 무슨 경조사가 있을 때 <laughs> 금액이 정해진답니다. 3만 원. 그 다음에 조금 더 친한 사이, 인사 정도 알고 어느 정도 안면 있고 좀 친한 사이 하면 5만 원. 좀 더 가까운 사이, 꼭 가봐야 될 사이면 10만 원이라고 <laughs> 이렇게 그 개그 콘서트에서 개그 프로로 했던 것이 있었는데, 한창 그 유행했던 그 개그 콘서트에서 개그 코너에서 있었던 프로 중에 하나였습니다. 아니, 그 내용 중에 하나였습니다. 3만 원, 5만 원, 10만 원에 따라서 관계가 규정된다는 거예요. 어느 정도 관계인가. 여러분, 연예계에서 미담 제조기로 소문난 유재석 씨가, 그분이 축의금을 하면 그렇게 액수가 크다고 소문이 났대요. 그리고 후배들에게 또 어려운 연예인들에게 참 용돈도 주고 돈을 많이 쓴다고 하는데, 여러분, 유재석 씨가 다른 연예인보다 돈을 많이 벌어서 그가 그렇게 지갑을 열까요? 아니, 유재석 씨보다 돈을 훨씬 많이 버는 연예인들이 많이 있지만, 그러나 관계를 위해서 그렇게 자기 자신의 지갑을 여는 경우는 많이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 유재석 씨가 지금 10년이 넘는 세월이지만 그 치열한 정열 같은 연예계에서 여러분 정상을 달리고 있습니다. 친구가 많은 거죠. 그래서 유재석 씨가 프로를 하면, 그러니까 유재석 씨가 MC를 한다면 출연하겠다는 연예인들이 그렇게 많대요. 그러니까 누군가 어떤 사람이 MC를 보면, 연예인이 MC를 보면 안 나가겠다는 연예인들이 그렇게 많은데, 유재석 씨가 MC를 보거나 아니면 그러면 함께 일하겠다는 PD나 스태프들도 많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분은 이제 정상을 달리는 거죠. 오늘 여러분 요즘 뉴스에 나오잖아요. 연예인들이나 스포츠 스타가 과거에 학원 폭력 문제 때문에 하루아침에 그야말로 나락으로 떨어지는 것을 보고 있잖아요. 그야말로 아무 변명도 하지 못하고 그냥 퇴출이 되고 있습니다. 학창시절이라 할지라도 다른 사람을 괴롭히고 폭력을 행사함으로써 적을 만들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친구가 아니라 적을 만드는 거죠. 학창시절에 친구를 사귄 것이 아니라 적을 만들어 놨기 때문에 심은 대로 거두는 그런 어둠을 받고 있습니다. 그러나 유재석 씨가 관계를 위해서 후하게 직업을 열었기 때문에 정글 같은 연예계에서 정말 살아남기가 어려운 게 연예계인데 거기에서 참 10년이 넘는 세월 동안 정상을 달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돈으로 이 모든 인간관계를 규정할 수는 없으나 인간관계에 돈을 어떻게 쓰는가를 보면 인간관계를 가늠해 볼 수 있습니다. 우리 주님과의 관계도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돈이 신앙의 모든 척도라고 말할 수 없지만 그러나 주님과의 관계에서 내가 돈을 어떻게 쓰는가를 보면 주님과의 관계가 어떤가 또 알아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누가복음 7장에서 보면 죄 많은 여인이 예수님을 위해서 어떻게 했나요? 이게 보면은 누가복음 7장에 보면 예수님이 오니까 88절에 눈물로 그 발을 적시고 자기 머리털을 닦고 그 발에 입을 맞추고 향유를 부었다고 합니다. 여러분, 여기 향유는 그 당시에 여인들의 혼수품인데 그 향유 한 근은 수천만 원, 오늘날로 말하면 수천만 원에 해당하는 그런 아주 비싼 기름이었대요. 그러니까 그걸 아낌없이 그냥 몇천만 원짜리의 기름을 예수님의 발에 아낌없이 부으면서 눈물로 발을 적시고 머리털로 닦으면서 주님으로부터 받은 사죄 은혜가 너무 크니까 그렇게 사랑을 표현하는데, 반대로 이와 유사한 사건을 만났을 때 마태복음 26절에 보면 이 물론 동일한 사건은 아니지만 이 한 여인이 한 욕합을 가져와서 예수님의 발에 머리에 부으니까 제자들이 뭐라고 했어요? 왜 이 비싼 것을 팔아서 가난한 자들에게 주지 않는가 하면서 막 뭐라고 하니까 예수님께서 이 여인은 나의 장래를 기념한다고 하면서 그의 그 기름, 그 향유를 부은 그 여인의 사랑의 행동을 해서 너무나 큰 감동을 받으셨는데요. 이 향유를 팔아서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고 했던 그 제자들 중에 회계를 담당한 사람이 누구냐면 가룟 유다였습니다. 가룟 유다가 가난한 자에게 주었으면 좋았을 것이라고 얘기했는데 그 유다가 예수님을 은 30에 팔아먹고 오고 온 세대에 주님을 팔아먹은 배신자로 낙인이 찍혔죠. 여러분, 오늘 재정이 모든 것을 말해주진 않지만 정말 인간관계에서도 돈을 어떻게 쓰는가가 말해주는 것처럼 내가 주님과의 관계에 있어서도 재정을 어떻게 쓰는가가 주님과의 관계를 말해준다고 얘기할 수 있죠. 2018년 때 다니엘 기도회 때 제가 한두 번 말씀드렸죠. 탈북자 출신인 그 박한나 목사님이 북한의 그 정치범 수용소에서 하루 한 컵의 분량의 음식으로 겨우겨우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그 안에서 그랬다잖아요. 너의 그 한 컵에 한 컵밖에 안 되는 그 음식을 절반을 나눠주고 전도하라고 해서 그가 그 한 반의 절반, 한 컵밖에 안 되는 그 음식에 날마다 그 배당량의 절반을 사람들에게 나누었다고 전도하니까 사람들이 여러분 미쳤다고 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거꾸로 생각해보면 그렇게 자신의 생명을 나누어주는 그 전도를 받아들이지 않을까요?
한 번 먹고 돌아서면 배고픈, 그러나 그것 때문에 겨우겨우 생명을 연장하는, 생명을 유지할 수 있는 그 한 컵의 음식을 전도를 위해서 사용할 때 그 죽음이 충만하던 수용소에서 영혼들을 영원한 하늘의 나라로 인도하는 친구가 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저는 그런 간증을 들으면서 느끼는 게 뭐냐면, 제가 우리 물론 교회 재정 문제도 있지만 제가 일하면서 사례비를 충당하고 또 그래서 우리 교회가 성도님들 한두 번이나 몇 번이라도 후원할 수 있다는 것을 생각해 보면서 감사도 해야 되지만 그런 분들의 그 충성과 헌신을 생각해 보면 야, 너무 작은 수고라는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자기의 생명을 나누어서 영원한 친구를 만들잖아요. 인도로 하잖아요. 올 초에 인천의 개척교회를 섬기는 한 지인 목사님이 저에게 찾아와서 후원금을 얼마금 주고 갔는데 그분은 저보다 형편이 훨씬 어려운 분이에요. 근데 작년에 말에 어느 지인인가 누가 한 400~500만 원 되는 큰 돈을 아마 이렇게 후원을 한 모양입니다. 근데 그분들 참 어려운데 기도하면서 그분들이 5개의 교회에 자기들이 그 받은 그 금액을 이렇게 흘려보내기로 결단을 했대요. 그래가지고 그 중에 한 명이 저였답니다. 그래서 저에게 후원금을 가지고 왔는데 저는 그분에게 그랬어요. 아니, 벼룩에 간을 내먹지 당신에게서 후원을 어떻게 받냐. 내가 후원을 해야지. 근데 그분이 아니라고, 내가 기도하면서 하나님께서 후원할 마음을 주셨기 때문에 받으라고 했다고. 여러분, 그래서 제가 그분에게 받고 나서 참 많은 생각을 하게 되었는데요. 여러분, 개척교회를 섬기는 어려운 그 지인 목사님이 왜 제게 후원금을 가져왔을까요? 여러분, 관계 때문이죠. 그분과 저와 참 서로 기도해주고 어려움을 많이 나누는 사이니까 그분이 저의 작은 많은 호의에 감사해서 그렇게 또 저에게 그 어려운 가운데도 물질이 들어왔을 때 저를 후원했을 때 저도 더 관계가 깊어지고 제 마음에 언젠가 내가 때가 되면 이분들에게 큰 사랑으로 갚아야겠다는 마음이 있고 늘 기도의 제목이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저는 우리 교회 성도님들이 그 형편을 내가 저도 알거든요. 다들 쉽지 않은 어려운 형편임에도 불구하고 주님의 교회를 위해서 드릴 때, 여러분, 제가 그 여러분들의 그 하나님께 드리는 그 헌신을 볼 때 그냥 마음에 저도 모르게 하나님 이분들을 축복해 주세요 하는 마음이 나옵니다. 여러분, 그것이 무엇일까요? 주님이 여러분을 바라보는 그 마음이 그렇지 않을까요? 정말 이 사람들이 어려운 가운데도 나를 위해서 심는구나. 내가 나와의 관계 때문에 나를 사랑하기 때문에 주님께 심는구나. 그래서 주님께서 정말 축복하겠다는 그 마음이 제가 여러분들의 헌신을 볼 때마다 들어오는 마음이라고 생각합니다. 예수님은 부자 청년이 떠나간 다음에 자신의 모든 것을 버리고 주님을 따른 제자들을 이렇게 축복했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 한번 마지막에 한번 읽어볼까요? 여러분, 예수님이 부자 청년의 마지막에 보면 여러분 29절 30절 한번 읽어볼까요? 마태복음 10장 29절 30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와 복음을 위하여 집이나 형제나 자매나 어머니나 아버지나 자식이나 전토를 벌인 자는 현세에 있어 집과 형제와 자매와 어머니와 자식과 전토를 100배나 받되 박해를 겸하여 받고 내세에 영생을 받지 못할 나라가 없느니라. 아멘. 여러분, 제가 저에게 후원금을 가져왔던 그분을 생각할 때 늘 감사하며 축복하고 어려운 가운데도 늘 주님의 전에 헌신한 여러분들을 볼 때마다 제가 늘 축복의 마음이 드는 것처럼 여러분, 불의의 재물로 친구를 사귄다는 게 이런 것 아닐까요? 주님과 우리의 관계도 이렇게 깊어질 거라고 믿습니다. 여러분, 불의의 재물로 친구를 사귄다는 것, 주님께 드리고 어려운 이웃을 위해서 한 나라를 위해서 후히 쓰는 것, 우리 주님이 기억하시고 우리를 영원한 처소로 인도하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것이 구원의 조건은 아니지만 그러나 구원에 합당한 열매인 것은 분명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말을 합니다. 주님, 이 어려운 순간만 지나면 헌신하겠습니다. 이 문제만 해결당하고 나면 주님의 뜻대로 순종하겠습니다. 많이 그렇게 하는데 아니에요. 바로 지금 이 순간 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삭개오처럼 바로 지금 현재에서 지금 이 순간 주님을 위해서 순종의 손길을 드리는 게 그렇게 중요해요. 왜냐하면 신앙은 현재적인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고린도후서 1장 6장 1, 2절에 보면 이렇게 얘기하죠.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자로서 너희를 권하노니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라. 이르시되 내가 은혜 베풀 때에 너희에게 듣고 구원의 날에 너를 도왔다 하셨으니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라고 얘기하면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지금이 은혜 받을 만한 때고 지금이 구원의 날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하지 않는 것은 신앙의 현재성을 갖는 것입니다. 과거에 제가 헌신했습니다. 과거에 제가 기도했습니다. 앞으로 헌신하겠습니다. 앞으로 기도하겠습니다가 아니라 과거나 미래가 아니라 지금 제가 주님 앞에 순종하겠습니다. 결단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현재성을 갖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살고 있는 시간은 바로 지금 이 순간 현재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불과 10분 전도 11시에 시작했던 예배의 11시도 다시는 돌아오지 않는 시간이죠. 10분 후도 아직 오지 않은 시간입니다. 우리는 지금 현재를 살고 있고 그래서 지금 불의의 재물로 친구를 사귈 수 있어야 됩니다. 야고보서 4장 13절 14, 5장 13절 17절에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4장입니다. 잘못했습니다. 이제 여기 PPT는 5장으로 되어 있는 4장인데 여러분 한번 13절부터 저라고 한번 교독해 볼까요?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들으라, 너희 중에 말하기를 오늘이라 내일이라 우리가 어떤 도시에 가서 거기서 1년을 머물며 장사하여 이익을 보리라 하는 자들아.
너희가 도리어 말하기를 주의 뜻이면 우리가 살기도 하고 이것이나 저것을 하리라 할 것이거늘. 함께 읽습니다. 그러므로 사람이 선을 행할 줄 알고도 행하지 아니하면 죄니라. 오늘 본문에 보면 주의 뜻이면 우리가 살기도 하고 이것도 저것도 하겠습니다 하는 것이 허탄한 자랑이라고 말합니다. 주님 뜻이면 제가 앞으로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는 것이 다 허탄한 거래요. 그리고 사람이 선을 행할 줄 알고도 행하지 아니하면 죄라고 얘기하고 있는데, 한 탈북자 제가 간증을 들었는데요. 그분이 2000년대 초반인가 중국으로 탈출해서 중국의 접경도시인 단동에서 몇 달 있다가 있는 동안에 그 선교사님이 전도를 했대요. 계속 와서 전도를 했는데 별로 이제 받아들이지 않다가 이분이 이제 공안에 붙잡혀서 북송이 되게 되겠답니다. 그래 원래 금요일날 붙잡혀서 다음 일주일인가 뒤에 북송이 되게 되는데 갑자기 북송 일정이 당겨졌대요. 그래가지고 계산을 해보니까 14시간 뒤에 이제 북한으로 북송이 되게 되는데, 이 사람이 그 사실을 알고 나서 막 정말 이제 14시간 남았을 때 그 시간이 흘러가는데 1초 1초가 흘러가는 게 느껴지더래요. 1초가, 1초, 1초가 14시간. 그래서 거기서 그가 정말 사력을 다해서 하나님께 기도하기를, 하나님 저를 살려주시면 제가 정말 하나님의 뜻대로 살겠습니다 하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하나님 은혜를 구하면서 막 정말 눈물 콜물 흘리면서 기도했는데 정말 극적으로 3시간을 남겨놓고 이 사람이 공안에서 풀려났어요. 나중에 들어보니까 선교사님과 그 아는 사람들이 손을 써서 공안들에게 쉽게 말하면 뇌물을 준 거죠. 좀 돈을 좀 줘서 공안들이 그 당시에 좀 허술한 때라서 공안들이 풀어줌으로써 그 사람이 무사히 풀려나서 한국에 들어왔는데, 그가 한번 제가 간증하는 것을 제가 한번 들어봤는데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자기가 그때 14시간 남았을 때 1분 1초가 얼마나 귀중한지를 알았기 때문에 한국에 와서 1분 1초를 헛되이 하지 않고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이렇게 드리는 삶을 살고 있다고 얘기 들었습니다. 여러분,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건 뭐냐면 주님의 뜻이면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리라는 그 말들이 허탄한 자랑이라는 것이 바로 그것입니다. 10분 후도, 10분 전도 우리의 시간이 아니고 10분 후도 우리의 시간이 아니고 지금이 우리의 시간이고 나의 시간입니다. 그래서 주님 뜻이면 제가 헌신도 하고 순종도 하겠습니다. 이렇게 미래형으로 말하는 것은 다 허탄한 거리라는 것이죠. 선을 행할 줄 알고도 하지 아니하면 죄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주님 뜻이면 앞으로 이것 하겠습니다, 저것 하겠습니다 하는 게 아니라 그건 불순종과 불신앙의 죄라는 거죠. 주님의 뜻이면 알고 있다면 앞으로 어쓰겠습니다가 아니라 지금 바로 행하라는 것입니다. 삭개오처럼 말입니다. 여러분, 오늘 주인에게 해고 통지를 받은 불의한 사람이 어떻게 해요? 내가 잘리게 해서 내가 살 길을 찾아야 되니까 즉시 지체 없이 가서 채무를 경감시켜 주잖아요. 오늘 13절에서 이렇게 얘기하죠. 마지막에 여러분 누가복음 16장 13절에 한번 읽어볼까요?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지바인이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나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길 것입니다. 너희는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느니라. 아멘. 오늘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를 중히 여기든지 하나를 경히 여기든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나의 계산을 내려놓고 둘 중에 하나를 택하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이 순간 둘 중에 하나를 택해야 되는 것이죠. 내가 재물을 섬길 것인가 하나님을 섬길 것인가. 무슨 얘기예요? 바로 지금 이 순간 이 주님의 요청 앞에서 주님을 섬기겠습니다. 나머지 나의 모든 것은 주님 뜻대로 올려드리겠습니다는 결단이 필요하다는 거죠. 여러분, 그래서 우리를 영원한 하늘의 천사하신 그 주님을 정말 불의의 재물로 친구로 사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가지고 한번 찬양하면서 주님 앞에 우리 한번 나아가기를 원합니다.